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부채꼴을 설명을 드리겠는데, 임팩트는 부채꼴로 합니다. 부채꼴은 손을 기준으로 한 부채꼴이 있고요, 몸을 기준으로 한 부채꼴이 있고 그렇습니다. 풀스윙은 몸을 기준으로 해서 돌고 손을 기준으로 해서 굽히고 몸을 기준으로 손을 기준으로 이런 부채꼴의 모양이 나오지요. 그래서 임팩트 때는 확실히 손의 동작으로 임팩트를 합니다. 풀스윙에서는 그렇죠. 자, 손으로 임팩트를 할 때는 오른손을 놓아줘야 됩니다. 오른손에 힘을 빼야 됩니다. 왼손으로 쳐야 됩니다. 왼손으로. 오른손의 힘은 남이 모르게 힘을 빼야 됩니다. 그래야지 채가 지나갑니다. 채가 지나간다는 말은 임팩트 때 이렇게 채가 펴진 상태로 맞겠지요. 오른손 힘이 들어가면 밀, 밀어버리는 이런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기나, 나거나 탑핑이 나거나 그렇, 그렇습니다. 또 어프로치를 하는 것 중에 어프로치 중에 치핑 같은 경우에도 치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몸으로 하는 부채꼴 모양으로 치지요. 치핑을 손으로 치지는 않습니다. 몸으로 하세요. 훨씬 정확하게 칠 수 있습니다. 퍼팅도 몸을 기준으로 한 척추의 어느 점을 기준으로 한 부채꼴로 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립의 강도는 몸으로 칠 때는 훨씬 단, 단단하게 잡아야 됩니다. 몸으로 돌릴 때 클럽이 같이 이동하도록. 어, 퍼팅은 견고하게 막 단단하게 잡을 필요가 없겠죠. 속도가 느리니까. 그렇지만 손이 굽혀지지 않은 정도에서 해야 되겠죠. 그 퍼팅, 어프로치 할 때 치핑, 풀스윙이 있는데 어, 몸으로 하는 부채꼴과 손으로 하는 부채꼴이 있지요. 그래서 그 특징이나 이런 걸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 드렸습니다.